어, 여보세요?
방송 에위.
<laughs> 에이.
나 안 그래도 그 얘기하고 있었어. 우리 하기로 했던 거. 어, 이것도 괜찮네.
아, 그래서 아- 그거 숙제는 해왔어요?
네네. 계속해서 하나씩 생기고 있어.
지금 아직 그 다 못 채우셨나 봐요?
아, 그, 네. 식상한 거를 웬만하면 넣지 않고 싶어서 재밌는 것들만. 대신에 오늘 질문들 기대하셔도 좋아요.
아, 아, 네네.
아니면 지금 바로 해도 되고, 준비해온 거 위주로.
음,
그리고 둘 다 떨어지면은 그때 다시 새로 정해서 약간 보너스 스테이지 형식으로다가.
오. 그 약간 느낌이 그 방학 숙제 일기 밀린 거 그거 몰아서 적는 느낌이긴 한데 그 <laughs>
아이, 아이, 뭔 소리야. 그럼 지금 그냥 바로 할까요?
그래?
그래? 제일 무난한 것부터. 서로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? 나는 눈사람.
내가 좋아하는 노래는 너 불러주는 거 다?
아니, 그렇게 말하면 기분은 좋지만, 그게 그, 그 문제에 대한 답,
<laughs> <laughs> 근데 그때그때 약간 분기마다 좋아하는 노래가 다 달라져가지고
어. 그럼 지금 당장 좋아하는 노래는?
지금 당장은 염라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
음, 염라도 좋지.
현재 상대라고 하면 떠오르는 단어 세 가지.
그러니까 꽃핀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단어 세 가지?
그치, 나 같은 경우에는 감블러. 상대가 아니라 뭐 자기라고 적을 순 없잖아?
왜 그렇게 적지 그랬어?
어? <laughs> 어, 안경.
나도 생각할 시간을 줘야지. <laughs>
<laughs> 붕어. <laughs>
음, 음, 카라?
카라?
나도 생각났어. 펭귄, 꽃잎, 그리고 자몽.
펭귄, 꽃잎 자몽.
음, 서로 무난하지.
무난한데 되게.
처음이니까. 처음 질문이잖아, 지금이.
오케이. <laughs>
노래 부를 때 서로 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.
네, 노래 부를 때?
Seven.
답이 두 가지인데, 원래는 해피데이였는데 지금은 염라야. 저번에 한번 불렀었잖아. 그거 듣고 생각이 바뀌었어.
에, 나 그거 잘 몰라가지고 좀 틀린 부분도 많았을 텐데.
완벽하지 않아도 뭔가 서툰 그런 느낌도 좋더라고.
음.
응, 그래서 원래는 해피데이, 지금은 염라.
서로에게 잘 어울리는 노래였지?
어.
일단은 장범준 씨 노래는 너무 그거니까 그 제하고 <laughs> 음색이 비슷한 거는 좀 제외하고 어, 개인적으로는 투스나 영블러드나 배드 이거 세 개?
음, 뭔가 신기하네. 뭔가 앞에 두 개는 예상이 됐는데 배드는
좀 더 가성이 탄탄해지면은 좋을 것 같긴 해.
살이 붙으면 탄탄한 가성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. 지금은 안쪽이 텅 비어서 <laughs> 안쪽이 텅 비어 있어가지고 묵직한 소리가 나지 않아.
밥 좀 잘 먹고 다녀. <laughs> 아,
근데 나는 하나만 듣고 싶었는데 이렇게 많이 얘기해 주니까?
하나만 고를 수 없는데 더 추가될 예정이야.
오우야.
<laughs> 아, 상대와 자신이 비슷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?
뭔가 어딘가 나사가 빠져있는 뭔가 뭔가
나, 나사, 나사가 빠져 있다고? 야, 뭐 같이 자폭하는 거야?
어? 아니 지금 당장 생각나는 건 그거밖에 없는데.
<laughs> 아,
음, 음 나는 그래. 그래서 뭔데?
게임 실력. <laughs>
음?
아, 물음표 올라오는 거 봐봐.
그 게임을 그치, 실력 비슷하긴 하지. 약간 네안데르탈인하고 지금 호모사피엔스하고 비슷한 것처럼 약간
<laughs> 뭔 비유야.
어쨌든 비슷하잖아. 형태가 있는 거는. 그런 느낌으로 비슷하다는 뜻 아니었나?
<laughs> 아, 아, 오, 내가, 그, 내가 오스트랄로피테쿠스고 너가 호모사피엔스고.
아니 뭐 그렇게 얘기하진 않았고. 그래 그래 그런 비슷한 다음 질문 할까?
<laughs> 다음 질문.
음, 무의식적으로 하는 습관.
무의식적으로 하는 습관.
어, 이거 둘 다 비슷할 것 같은데 뭔가.
무의식적으로 하는 습관. 음, 음.
방금 그거.
어?
방금 어 지금 한 거.
어? 이거?
어, 미?
응?
이거는 대답을 안 해도 알 것 같아. 다음 질문하자.
자, 상대를 부르는 호칭 중에 상대의 별명, 애칭, 본명 중 무엇이 편하신가요?
음. 아, 나는 실제로 만났을 때는 밖에서 닉네임 부르는 건 정말 못하겠더라고.
아, 그건 저 그건 킹정.
그래서 밖에서 만날 때는 본명, 집에 있을 때는 꽃핀, 핀냐, 누나 이 정도?
아, 본명. 으, 으, 누나. <laughs>
그 중에는 꽃핀.
오핀.
꽃핀이 아니라 꽃핀.
오핀.
음, 그거.
나는 붕어를 제일 많이 부르는 것 같아. 붕어야. 어.
그러다 가끔 이름도 부르고.
이름은 방송에서 잘 부르진 않지. 진우가 더블 진우라서.
그치, 어, 맞아.
<laughs>
가끔 부르지, 가끔.
블러야, 붕어야. 보통 이렇게 부르는 것 같아.
음, 맞아. 일할 때, 그러니까 방송할 때 이런 모습이 멋있다 혹은 예쁘다, 매력을 느끼는 거?
일할 때. 아?
그럼 생각할 시간 주게.
나 있, 있어.
나 먼저 말할게.
그래.
미, 마, 위 소리 낼 때.
이건 바로 생각나. 아, <laughs> 뭐, 어?
<laughs> 그때 거, 그때 제일 커엽던데.
<laughs> 그게 이럴 때 그거야?
어, 방송할 때 그렇게 하잖아.
어?
그래, 이럴 때. 다른 사람이 그러진 않잖아.
아,
뭔가 꽃핀만의 트레이드 마크면서 어, 약간 그런 거.
나는 너 원딜 할 때.
음, 좀 이따 롤도 하자.
그때 약간 압도적이게 롤 할 때 약간 좀 우와 이러던.
아, 나약한 상대방을 일방적으로. 아, 다음 질문.
<laughs> 다음 질문! 자, 우결에 대한 가치관은 어떻게 되시나요? 그러니까 약간 덕질하는 느낌과 비슷하다. 상대방을.
아,
두, 그 두 번째, 그 뭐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만 챙기고 싶다. 어, 세 번째, 그냥 모든 걸 다 바치고 싶다. 약간 이런 올인한다. 뭐 요- 이런 세 가지 정도 있겠네요. 이, 이 시가. 먼저 이야기해 주세요.
제일 근접한 건 삼 번이 아닐까?
나한테 모든 걸 다 주는 거야? 좋아.
그럼 반대는?
딱 비슷하지 않을까?
뭐가 비슷하지? 직접 입으로 들어봐야겠는걸.
계속 그러면 나 평일에도 못 참을지 몰라.
아, 그거는 안 돼. 우리가 선을 지켜야지.
<laughs> 알았어.
만약에 우리가 사고를 당해서 서로에 대해 기억을 잃었을 때 어떤 행동을 하면 다시 서로를 기억할지.
오, 드라마. 음. 어머, 세상에. <laughs> 본인은 생각한 거 있으세요?
아, 나는 <laughs> 막 평소대로 말만 해도 기억할 것 같아.
응. 뭔가 그런 건 specially 하지가 않잖아.
나는 뭔가 특별한 거보다 이런 소소한 거에서 더 많이 더 그런 게 좋은가 봐.
응.
그만큼 특별하다는 뜻이기도 하지.
나는 기억은 못 찾을 것 같은데,
그건 좀 <laughs>
근데 다시 우결하자고 말하지 않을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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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.
<laughs> 방금 뭐, 뭐 소리 들리는데?
어? 그 다음 질문 해주면 돼.
만약 상대의 굿즈를 갖고 싶다면 어떤 굿즈인가요?
오, 일단 핸드폰은 안 돼. 왜냐면 짧게는 이 년, 길게는 삼 년 사이에 바뀔 수도 있으니까 기종이.
음,
키캡이나 어 자판에 끼워 넣을 수 있는 거.
키캡이 뭐야?
왜냐면은 그게 제일 오래 자세히 볼 수 있잖아.
어. <laughs> 나는 머그컵?
직업 특성상. 어, 난 키캡. 머그컵? 하긴 우리는 목을 많이 쓰는 직업이기도 하니까. 음, 머그컵도 좋겠네. 만약에 감블러가 연상이었다면
연상이었으면 이렇게 못했을 것 같아.
다른 느낌이었으려나?
약간 대하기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.
나는 뭔가 동생 보듯 보지 않았을까? 여자가 아니라 동생으로 보였을 것 같기도 해. 왜냐면 내가 사람 자체가 주말에 뭐 우리 다 쏟아붓기로 한 거 아니었나?
내가 여자로 보여? <laughs>
지금의 나로서는 연하가 취향이 아니거든. 근데 아마 그때도 똑같이 우결한다고 치면은 이상형이 바뀌지 않을까?
응.
평행세계의 내 뭐 연상인 감블러는 그랬을 수도 있다 이 얘기지.
왠지 거기에서도 내가 리드하고 있을 것 같은 느낌.
에이, 정답이구연.
아, <laughs> 상대와 앞으로 바라는 관계.
그냥 평일에는 누나 동생, 주말에는 부부.
노잼.
그 안에 많은 뜻이 담겨있지. 어린 왕자 마냥.
방치하면서 길들이는 거야? 여우처럼?
그런 뜻이었나? 난 그거 했는데 그 뱀 안에 코끼리 들어있는 거. 그냥 상상의 나래를 펼치란 뜻이었어.
양상자 말하는 거야?
그 양이었어?
어. 코끼리를 삼킨 보아뱀도 있긴 해. 근데 양상자잖아.
어, 그래. 아니, 그거 진짜 보아뱀 안에 코끼리였어?
어. 너 어린 왕자 안 읽었어?
그래? 어, 난 그것만 봤는데? 그거 진짜 코끼리였구나.
괜찮.
난 사람들이 그냥 코끼리 같이 생겨서 코끼리라는 줄 알았어.
그럼 왜 그거 코끼리에 그 상아가 없냐? 상아, 상아를 뺀 건가?
아, 어린 왕자를 안 읽었구나. 너 그러면 두루미와 여우 막 이런 건 읽었어?
아니면 탈부착인가? 아, 그건 알지.
이솝 이야기.
우솝?
이솝 <laughs>
우리 다음 질문은 어때? 유튜브에 커버해서 올려줬으면 하는 노래.
커버해서 올려줬으면 나 염라 좀 빨리 불러서 올려줬으면 좋겠는데.
<laughs>
<laughs> 나 하루에 한 번씩 들을게.
나는, 나는 우리 둘이 변치 않는 것. 염라랑 변치 않는 것.
변치 않는 건
어.
너와 나. 와.
다음 질문이요.
다음 질문.
아, 합격이에요? 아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 여러분들 덕분이에요.
이상형? 돈 많고 성격 좋고.
<laughs> 다른 남자랑 방송을 재밌게 한다? 방송, 방, 방송이니까.